점수 잡는 해커스.
현재 진행 시제라는 걸로 중이다 라고 말하려면요. 반드시 첫 번째 뭐가 필요한 건가요? 비동사가 필요한 거네요. 그러면 I가 오면 여러분 지난 시간 복습한다고 생각하고 I 뒤에는 am. 그죠? 나는 요리하다가 아니라 요리하는 중이다 하려면 I am 한 다음에 cooking. 그죠? 나는 방문하는 중이다. I am visiting. 나는 즐기는 중이다. I am enjoying. 나는 쳐다보는 중이다. I am looking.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. 그쵸? 자, I는 am 쓰고 ing. 여러분, he하고 she하고 it 얘들은 비동사 뭘 넣어야 되죠? is가 들어가면 되겠죠? He's cooking. 그는 요리하는 중이다. She's cooking. 그녀는 요리하는 중이다가 되는 거죠. 자, 어때요? You 들어갔어요. 그 비동사 뭐가 떠올라요? You are. 당신은 요리하는 중이다. You are cooking. 여러 명일 때 무조건 are라 그랬죠? We are cooking. 우리가 요리하는 중이다. They are cooking. 그들이 요리하는 중이다. 이렇게 비동사를 주어에 맞춰 써주고 뒤에 나오는 요 일반 동사를 ing를 끝에다가 붙여주면 중이다, 중이다, 중이다가 되는 겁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이랑 결합이 되면서 문장이 완성되고 있나요? 자, 그래요. 현재 진행 시제 만드는 거 어렵지 않다. 이번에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? 현재 진행 시제인데 나는 요리하는 중이다가 아니라 나는 요리하는 중이 아니에요. 부정문 만들어 보죠. 자, 어떻게 하면 될까? 비동사 뒤에다 처음부터 뭘 넣을까요? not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. I'm not cooking. He's not cooking. We are not cooking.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이것도 우리 줄여 말해 볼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 I'm not, He's not, 그죠? 또는 you're not 줄여 말할 수 있죠? 줄여 말하는 방법도 우리 알고 있다. 예를 들어서 he isn't 이렇게 줄여도 괜찮죠? He isn't cooking. 또 you 한 다음에 aren't cooking 이렇게 줄일 수도 있다는 거. 자, 일단 나는 요리하는 중입니다. 만들어 봤고요. 나는 요리하지 않는 중입니다. 만들어 봤어요. 자, 부정문 만들어 본 거죠? 이번에는 뭐 할까요? 의문문 만들어 볼게요. 자, I am 요거 어떻게 할까? 뒤집으면 되는 거죠. 뒤집으면 의문문이죠. 해봅니다. Am I cooking? 내가 요리하는 중인가요? Is he cooking? 그죠? 그가 요리하는 중인가요? Are we cooking? 우리가 요리하는 중인가요? 자, 이런 식으로 주어랑 비동사만 싹 뒤집으면 의문문이 된다는 사실 기억나시죠? 여러분 있잖아요. 지난 시간에 제가 그랬잖아요. 동사의 종류는 세 가지예요. 비동사가 있고요. 또 조동사가 있고요. 도와주는 동사라 그랬어요. 그리고 비동사랑 조동사를 빼고 나머지는 다 뭐라 그랬어요? 일반 동사라고 했죠. 그러니까 이 비동사랑 일반 동사랑 같이 쓰는 거네요. 단 일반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같이 써야만 한다는 거죠. 이게 바로 현재 진행 시제를 만드는 방법이더라.